미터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위험할 수 있어요.
핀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아우, 이거는 좀 많이 가고 싶은데.
어?
욕심나는데 좀.
욕심내면 머리 어차피 two on인데.
그렇긴 해도 이런 데선 넓은
아, 너는 어프로치 잘하니까 나는 의미 없더라.
아, 그래요?
나는 별, 너는 아니면.
아이고, 의미 없다.
야, two on 하면 되지 뭐.
61 나와서 괜찮다. 아, 홀수가 중요해. 아.
파블로프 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은 페널티 구역이에요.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아우, 64. 약간 분노의 저기. <laughs>
Fairway.
홀수라도 살아야지. 홀수까지 죽으면 진짜 존나 짜증나는데.
그러니까.
슈뢰딩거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또 왼쪽. 아, 거기다 짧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
Fairway.
오랜만에 또 데스크핀 나왔네. 아.
파블로프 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쳤다. 쳤다.
슈뢰딩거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아,
빵거 치고는 다행이다. 짧아가지고.
또 성질 안 까다가 또 컨디션 안 좋을 때 이렇게 까.
오.
슈뢰딩거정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지금 막 머리가 멍해 지금.
우측 두 컵 봤어요.
아, 갔잖아.
여기가 안 좋은 게,
Concede bogey.
여기 안 좋은 게 치면 여기서 걸려.
어.
이게 툭툭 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쭉 나가서 이게.
쭉 나가야 되는데, 그지?
파블로 푸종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거리감을 모르는 거구나. 그래서 날아가는 걸 봐야 되는데.
똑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왜 그러는겨?
아니 나 똑바로 쳤어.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지금 네 마음이 똑바르지가 않아 지금.
그러게 말이야.
<laughs>
왜 파3 안 나와? 내 파3 나올 것 같은데?
아, 싫은데.
로딩 중입니다.
전반에 두 개, 후반 두 개네.
어?
세발란 위스키,
전반 두 개, 후반 두 개.
어.
골든블루 쿼츠.
130m?
근데 어니맵이고 4개짜리 4개짜리랑 짧은 거 하나에 중간 거 2개, 긴 거 하나에.
음.
파블로 푸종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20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위험할 수 있어요.
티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음. 어우, 좋아. 어우, 아이언 살아있네.
슈뢰딩거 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볼은 제가 볼게요. 샷에만 집중하세요.
오, 좋다.
아, 방향이 좋은데 짧아.
짧아? 잘 맞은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안에 맞았어. 안에.
안에 맞았어?
슈뢰딩거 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봐봐. 봐봐. 여기 네가 보는 것도 다 알겠어.
아, 안에는 아닌데
아, 그러니까 왼쪽 출발. 왼쪽 출발.
열려서 맞았네.
훅, 훅. 꽂았다니까?
응?
여기가 봐. 여기서 여기서 여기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 갔잖아.
음.
훅이 났어.
아니, 훅이 났으면 근데 거리가 짧지는 않잖아.
그건 그렇지.
거리가 왜 짧았지?
팩터가 1.2니까 좀 덜 나왔네.
너무 살살 쳤나 보다.
너 쳐야
<laughs> 아, 나네?
그러니까 저기 제대로 안 맞은 거지. 스매시 퍼트가 1점이니까.
까면 안 돼, 이것도, 씨.
좋다.
아우, 뭐야.
우와.
Nice par.
잘 막았다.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역시 황프로치.
잘 막았다, 잘 막았어.
진짜 어프로치야 진짜.
파블로프 쫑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 좌측 끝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자꾸 한 끗 차이.
Nice par.
이게 이상해.
그지?
자꾸 일로 가. 더 줘야 되겠어.
저기 맞으면서 바뀌는 거 반영되는 거 아니야?
로딩 중입니다.
<laughs>
아이씨, 배터리 너무 아까운데?
파블로프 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홍현지도 이거는 안 놓치겠다.
아, 이거는, 야, 이거는 좀, 이거는 씨, 우드 쳐야 되나?
왼쪽 페널티 구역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이번 홀은 오른쪽으로 꺾인 307m 파4홀입니다.
캐리가
얼마나 나와?
90, 92에 92에 11, 11, 10, 220, 220. 이거 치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야,
이거 너무 똑같은데?
너무 악성 스트레이트인데 이거? 야, 그래 넘어갔네.
캐리가
Fairway.
어,
어디야? 캐리가 얼마야?
슈뢰딩거 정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푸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되게 웃겨. 아, 그쪽 가면 안 되지.
너는 오히려 열렸다.
아,
Penalty area.
124? 아, 이거 열리면 안 되지. 아, 말으려고 일부러 그쪽으로 한 건데. 아,
슈뢰딩거 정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 네가 조금 요새 약간 왔다 갔다 해, 그지?
그린 뒤쪽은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세요.
약간 페이드 걸렸다가 약간 들어걸렸다가 저거 하는 것 같아.
아, 열린다. 아, 진짜. 씨.
아,
아유, 너나 나나 뒷땅 때문에.
살아있는데 씨 무슨 페널티 돼서 아 이거 올려야겠다 이랬는데 씨 무슨 대뒷땅을 치네.
파블로프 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 뒷땅 때문에 서로 그냥. 오히려 왼쪽으로 많이 가도 잠깐만요. 아, 약하잖아.
슈뢰딩거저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좋다. 아,
아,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래야 판대. <laughs>
파블로프 쫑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두 컵 반 봤어요. 오르막 있어요.
안녕하세요.
3펫 이상은 안 돼요. 저는 똑바로 봤어요.
Nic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균형 맞춰야지.
슈뢰딩거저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 반컵 봤어요.
저거 잘 막았다, 야.
이제 파3가 슬슬 나와야 돼.
로딩 엄청나지.
끝내주지.
쏠쏠하지.
밀리니까 내리막 아니면 오르막일 텐데 아니.
골프존 짐 멤버십.
내리막이네.
파블로프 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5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아씨. 어, 딱 좋았는데.
나이스 없다.
바로 말렸다.
아깝다, 씨.
슈레딩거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 온그린만 해도 니어 확정.
Ready.
넌 또 안 휘네.
넌 또 왜 안 넌 왜 드로우가 안 먹어? 넌 또.
그러니까.
아, 참.
아씨, 방향 그냥 내비두고 칠걸.
파블로프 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까지 오르막이고 지나서도 쭉 오르막이에요.
공략거리를 확인하세요.
아, 까비 까비.
캐리가.
슈레딩거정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으로 5컵 봤어요.
어우, 잘 쳤는데. 좀 빨랐다.
이번엔 땡그랑 소리 들어볼까요?
아이, 그건 뭐냐고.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
Concede bogey.
그래도 너보다 퍼팅이 좀 다시 따라가고 있네.
그러게.
퍼팅감이.
뭐가 하나 올라가면 뭐가 내려가고 씨.
파블로프 쫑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 우측 반컵 정도 봤어요.
Nice par.
나이스 파예요.
앞서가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나도 타이틀 다골 105 살라고.
<laughs>
로딩 중입니다.
아니, 또 오늘은 또 드라이버는 기똥차게 잘 맞는데 아이언은 더럽게 안 맞아.
그니까. 다른 게 중간 정도만 가져도 딱 좋은데.
그러니까 저번에가 만약에 쳤을 때 드라이버만 잘 다뤘어도 그렇게
파블로 부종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325m 파4홀입니다.
땡겨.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위험할 수 있어요.
스트레이트 라인으로 들어가.
Fairway.
희한이야. 희한해. 이게 그날그날 잘 나왔네.
슈뢰딩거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가 다 작전이 있습니다.
아, 진짜 드라이버 이제 걱정을 안 했는데 이제
편하게 치세요.
거꾸로 돼서 또 서로. <laughs>
이게 무슨 저기 저울이야?
그러니까 어?
무게추 그거.
우리 뭐 헌법재판소도 아니고 왜 어? 균형 맞추는 왜 어?
<laughs> 천칭 주고 있어? 씨. 또 이것도 씨.
어. 왼쪽 어. 좌측이다.
아이고.
Rough.
슈뢰딩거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좀 왼쪽 가는 게 낫다. 좀 그래도. 오.
아, 약해?
잘 맞았는데. 오, 다 갔네.
아, 너무 틀었네?
근데 좀 이쪽으로 가라. 이쪽 내려가지고 좀 내리막이잖아.
저쪽이 나? 아, 맞네.
거기 오르막 치는 게 낫잖아.
맞네.
파블로 부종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꺾어 놓으면은 안 가.
그래요?
똑바로 치면 존나 쑥 나가.
근데 뭐 괜찮은 게 여기는 평지라서 일로 더 갔어도.
맞아.
뭐야?
아, 잘 맞았는데 레디 안 나왔나 봐.
아니 잘 쳤는데 씨.
그니까.
이것도 잘 쳤네. 잘 쳤네. 아까가 지금이 더 셌거든?
가다가
<laughs> 아까가 낫던 것 같다, 야.
아, 다 썼어.
5.1, 5.0.
슈레딩거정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근데 그렇게 심한 내리막은 아니야.
우측 반컵 봤어요.
여기는 괜찮아. 여기 랜덤 핀이라.
그거 있잖아. mallet으로 내가 말한 거 mallet으로 이렇게 해놓고 치는 사람들 있잖아.
응.
알지? 이게 싫다고 나는.
아, 어떻게 끝이야.
씨, 걸리네 또.
됐다. 아유, 너도 똑바로 안 되네.
나이스 파예요.
그지? 봐봐, 똑바로 안 된다니까.
수고하셨습니다.
똑바로 했잖아.
반컵이 아 똑바로 아니었어. 우측 반컵인가 뭐 그거였는데?
그래?
아 그거 너무 봤나 봐. 그거 똑바로 쳤어야 되는데.
파블로프쫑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 두 컵 봤어요.
야,
나이스 버디!
야 그래도 어영부영이야 씨. 잘 쳤다 그래도. 야 너 뭐 문자 온 거 같거든? 한번 봐봐.
로딩 중입니다.
어차피 지금 전화 끝났으니까.
쳐야지.
많지.
쏠 쳐야지.